안녕하십니까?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때요? 저 좀 볼만하신가요? 네? <laughs> 저 볼만하시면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안 못생겼다면. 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가요, 여기저기 온 사방 육대 전국 팔도 강산을 돌아다니거든요. 그래도 가는 곳마다 이쁘신 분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세상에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 여기가 다 모이셨구만. 어머님들은 다 이쁘시고 아버님들은 다 멋쟁이고, 아니 어쩐지 안 보이시더라. 어머님들 아버님들 정말 멋지고 예쁘십니다. 예, 저희 예술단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예술단은요, 빛나는 사랑을 전국 방방 구석구석에 아름다운 사랑을 전하기 위하여 빛사랑 문화예술단이라고, 예, 이름을 지었습니다. 뭐라고요? 역시 이쁘신 분들은 머리도 좋으시더라고. 예, 빛사랑 문화예술단 앞으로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저희는 오늘 처음 왔는데 여하튼 저희는 신명나게 한판 놀고 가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들도 신명나게 한판 박수도 치시고 노래도 따라 부르고 엉덩이도 실룩셀룩 한번 해보면서 오늘 한번 넘어가 보시게요. 예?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순서로 신나는 이 장구 보이시죠? 이분들 섭외하려고요. 제가 일주일을 공을 들였어요. 스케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도저히 모실 수가 없었는데 오늘은 어찌어찌 해가지고 뺏어왔어요. 자, 강진주님 그리고 박정정님의 찔레꽃 and 순정 보내드리겠습니다.